사장아, 그 뚜벅이로 뛰어가는데 그걸 못 잡냐? 서운한데?
아니 나빠. 아니 이거 내가 서운하지. 이거 백업 이거 위치 다 알려주고.
한 번은 괜찮대. 씨발 두 번을 쳐대자. 템포가 다 뺏겨가지고 씨.
태우러 오지 이 씨발 새끼들아. 다리를 세 명이서 쳐보고 있네.
야, 그래도 성태야 나는 어디 가자 여기 괜찮아 보여 이런 말이라도 이 새끼들은 씨발 한마디도 안 하고 총만 쏴 새끼고 병신 같은 새끼들.
드리라 하지마. 상당히 disgusting 하니까. 사장! 네.
여보세요.
여보세요.
아, 왜 전화를 안 해? 오라고.
아홉 시.
오라고가 아니라 아홉 시 안 오고.
시간을 정했잖아.
야, 야, 상대 어떻게 돼? 브리핑 해봐.
자, 성태 밸런스 뽀린걸, 사페 밸런스 먼지 몽탱이, 사장 밸런스 세리야, 종욱 밸런스 오봉구.
음. 잘해.
이 씨발 새끼야. 오늘 뭐 잘못 쳐드셨어요? 예?
야, 맞종 밸런스 오분구, 오분구가 어떻게 돼? 맞종 밸런스가. 아니 상대가 너무 세잖아, 상대가.
성태님 쫄.
뽀린걸 씨가 쫄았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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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금통 너무 많이 나댄다 요즘에. 어? 봉구, 봉구는 양심, 양심이 있냐니까? 어?
아니 근데 형님 저도 이게 아니 이게 형님 저도 이게 지티에이를 하다가 아 이게 갑자기 이게 사망을 했는데 갑자기 저를 부른 거예요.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킬 수밖에 없었다니까 형님.
아니 네가 양심 있냐고. 맞종 밸런스가 이게 맞냐고.
나 하면 한다 마인드야. 난 이긴다 마인드.
지라. 근데 내가 요즘에 존나 잘해서 내 말만 들으면 돼.
예.
아니 이거 오더 근데 누가 하나?
어 당연히 내가 아니 내 말만 들으면 돼. 각 벌리 내가 각 벌리는 거를 다 알려줄 테니까 그 그 포인트만 알면 돼. 그 포인트만. 포인트만.
알았어 알았어.
어?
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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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알겠지? 어? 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체스말을 조정하는데 이게 하나라도 못 든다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은 이거는 대참사가 나는 거야.
알았어 알았어
알겠지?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이야 방금 톱니바퀴를 달고 있네. 리아는 진짜 남친 아 안 걸렸구나. 어 리아 올라왔네.
아 리아 올라왔습니다 형님.
어, 방구야 마이크 키지 말라니까.
예. 아 예, 마이크 끌고 있을까 형님?
어, 형 목소리 남자 목소리 들리는 거 싫어.
예 들어 들어가 있겠습니다 형님.
장사님님 마, 마이크 좀 켜도 될까?
아 형 형 목소리에 그 남자 목소리 들어가는 거 싫다니까 형 귀에. 지으 성태야? 어?
나 장사
네요 네요 아 네요 네요 네요.
제가 여기 돈 보내드렸어요. 사십사만 원 맞죠?
사비 때문에 맛 좀 못 만다 진짜로.
십이만 개 백 대 영.
재미없게 빠르게 끝내줄게.
가보자.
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돌.
아,
좋은 거 타봐. 좋은 거 타봐.
이번 돌, 이번 돌 이번 돌
못 간다 못 간다.
어, 타봐.
확실해?
어 확실해 확실해.
거야?
폭 들었어 폭 들었어.
양각 양각 잡았어. 양각 양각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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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야야야야야야야 도와줘 도와줘. 아
아니 답변아. 그죠? 사장아 그 뚜벅이로 뛰어가는데 그걸 못 잡냐? 서운한데?
아니 나빠. 아니 이거 내가 서운하지. 이거 백업 이거 위치 다 알려주고.
아니 개피 찾았는데?
아니 내가 버티고 있는데.
아, 뭐 하지 말고 기다리면 우리 빼고 가는데.
아 너무 서운하네.
살리러 가자.
음, 살리러 가봐.
살리자.
핑 여기.
야, 나 쏜다, 나 쏜다, 나 쏜다.
야, 저거 도와줘.
아, 아,
야, 아, 씨발.
아, 또 뒤지네 씨발.
아니 씨발 데리러 와주던가.
아니 여기 와서 파밍하라니까 왜 위에 갔어?
야, 이 개새끼야.
그래?
비행기로 어떻게 가라고 이 미친 새끼야. 이거 최단거리로 간 건데. 야, 연막 있어? 연막 있어? 연막 있어?
연막 뿌렸어, 뿌렸어.
건물 안에 기절. 어.
나 일 중이야.
야, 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어디 있나?
앞에.
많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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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 봐줘야 돼.
아, 아니 봐달라니까 형 빼달라니까 오지 말고.
왔다 좋아.
아, 집 밖으로 싸울 거가 했나. 아, 내 씨발 사장이 총이 없어.
좀 태우러 오지 그럼.
그러니까 한 번은 괜찮은데 씨발 두 번을 쳐대잖아.
씨발 새끼들.
템포가 다 뺏겨가지고 씨.
태우러 오지 이 씨발 새끼들아. 다리를 세 명이서 쳐보고 있네.
아니 집도 푸시 간 거 개피치고 뭐 집 푸시 간다고 말했는데 그걸 쳐져가지고.
나도 폭 때문에 개피 됐어요 이 미친 새끼야.
아니 삼 이칠 오는 것만 보면 되는데.
아니 씨발 핑 찍고 여기 있다 하니까 진짜야 이지랄하고. 에라이 개미친 새끼.
화이팅!
화이팅!
내 앞에 내렸다.
씨발.
어.
아 뭐야. 아 씨발 이거 사이로 맞네. 아
아, 나 석궁.
뭐야, 뭐야, 뭐야.
석궁 맞았어. 나 석궁 맞았어. 일 번. 나 여기까지 돌았다. 일 번.
아 씨발.
아니 총을 한 명도 못 먹냐 병신 새끼들.
있어야 총을 먹지 씨발. 총이 안 나온다.
이제 시작이야. 이제 시작. 이제 시작이야.
이제 시작이야.
응. 내 개피 안에.
나 총 없다.
야 왔다 여기 여기 왔다.
개피.
여기 자리야.
잡아줘야 돼.
뭐야?
못 잡아주나?
이 번.
어디 있는데? 아니 아.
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.
왜, 왜 밀리는 거야 거기가? 아니 왜 밀리는? 아야 씨발 집중 좀 해봐 사장아!
아니 아, 아니 나야?
아 자살 뭐냐고!
이게 나야?
아 이거 자살했잖아. 줄 눕힌 거 잘했는데.
어쩔 어쩔 수 없었어.
아 머리야.
나는 내 내 상황에서 두 명 눕히는 게 말이 안 됐다니까!
아.
씨발 두 명 눕혀줬는데 그걸 어떻게 잡아 그 싸움을.
아 대선도 씨발 그 개피치고 들어간다니까.
아 그 씨발 구라. 아 아오 아오 존나 억울하네 씨발.
우리 싸우면 안 돼. 안 좋아 이러면. 어?
와 와 강당 쪽으로 와.
어,
강당 쪽으로 와.
세 명.
아 네 당연하죠.
옥상 돌기절이야.
잡아라. 그거 잡아라.
앞에. 얘 파쿠르.
야 내려가는 거 맞아 저거?
잡았어.
라스트 하나인가?
잡았어. 라스트 하나야.
나 옥상 푸시할게.
네 명 내렸냐?
네 명인 거 같은데? 어, 나이스.
nice nice nice. 좋다.
닥쳐 그냥.
시원하게 내려가네.
쓰레기 새끼들아. 가는 사람 있다. 가는 사람 있다. 사람 있어. 사람 있어. 둘 이상. 이 번.
이, 이거 하자. 내가 종아 세워줄 테니까 이거 할 거야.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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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있다. 내 바로 위에.
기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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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많아.
기절 기절 기절. 앞에 있는 거 기절.
내 앞쪽 내 앞쪽 라스트.
어.
나 피 좀 가볼게.
안 보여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.
아, 확인했어. 어딘지 확인했어.
끝났어 끝났어.
저쪽 저쪽 조심. 나이스.
아 대구야 대구 대구 대구. 차 가려줄 수 있어?
차 올랐다.
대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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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구.
잠깐만 잠깐만 차가 잠깐만 차고 올랐다 형 조용히 봐. 차고 봐야 돼 차고 봐야 돼.
야 내 앞에 있다 종우가. 야 와봐.
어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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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나 있어.
핑. 걔 기절이야?
기절이고.
여기 같은데? 라스트?
음 푸시할게 이거 그러면. 나 핑 넘긴다 하나.
어.
아 차 끌고 해봐.
하나 넘겼다.
사 번 쪽인 것 같아.
아 핑 씨발 새끼.
창고에 하나랑 양쪽 바위 하나씩 있어. 여기 삼 번 바위 양쪽.
아.
기절이야?
창고에 하나 있어 아직.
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
기절이야?
하나 더.
이거 바위 바위 바위.
차, 차 소리 차 소리.
야 세웠다 우리 머리.
오른쪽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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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트 눌렀어.
삼 번. 하나 기절.
일 번 일 번 일 번.
얘도 기절.
왼쪽으로 세야 돼 왼쪽으로.
어어.
오케이 오케이. 삼 층 건물 조심.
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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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 괜찮아 천천히. 아이고.
아, 오른쪽에 놓은 거야 오른쪽.
와봐 내가 살릴게.
못 간다.
아니 둘 다. 야, 둘 다 이거 보면 안 되지.
아, 내렸다. 아, 아 웨퍼 웨퍼 웨퍼.
못 살린다 이거. 혼, 혼자야 혼자 혼자.
아 이거 못 잡았네 이거. 아.
아니 말하면 좀 들어봐봐. 왜 이렇게 아, 저기 뭔가 씨발 정신이 없지? 아니 이거 서브 좀 넣어달라니까 서브를 아무도 안 넣고. 아니 씨발 시키는 거 봐. 이제 호수아비 새끼들 같아. 아니 내가 각 벌리고 내가 계속 서브 해줄 테니까 매너 한 명 잡아. 잡을 사람.
아 내가 할게 씨발. 아 답답해서 안 돼.
어 그게 그게 더 나아.
아,
아니 사페랑 맞춰먹도 씨발 이 정도 아니었는데 병신 새끼들.
씨발 새끼들 이거 다 범인 되기 싫어가지고 오더 한 명도 안 잡을래.
사장이가 확실히 이제 정리해주네.
정리해주네 기다려.
정리해줘. 야 이 씨발 새끼. 야 이 삼킬 새끼야.
야, 이 복 같은 새끼야.
네가 오더를 해야지.
네.
쓰레기 같은 새끼.
아니 아니 내가 하면 하는데 예전 같은 못해서.
그럼 에이 개미친 새끼야.
야, 그래도 성태야 나는 어디 가자 여기 괜찮아 보여 이런 말이라도 이 새끼들은 씨발 한마디도 안 하고 총만 쏴 새끼. 병신 같은 새끼들.
드리라 하지마. 상당히 disgusting 하니까.
여기 일 핑 찍은데 둘. 하나 기절.
아 씨발. 아 병신. 일단 안 죽어.
오른쪽 삼각대 하나 있다 얘 지금.
일 번 핑 하나 있어. 일 번 핑. 일 번 핑 기절이야.
Last last last.
아 라스트 확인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. 끝, 끝, 끝.
Nice. 아 근데 쟤네 왜 안 미끄러지냐?
아직 몰라. 응 해봐.
하이디.
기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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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기절 나무 기절.
어, 핑 핑 핑 핑 핑.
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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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
머리 안 돼. 머리 맞춰놨어.
나이스.
오케이, 나 깨달았다. 내가 느꼈어. 이게 성, 성태형은 이 답이 없어. 이게 뭔가 그 미래가 없는 자리, 사장형은 미래가 있는 자리야. 있는 자리.
지랄하고 있네.
뭘.
내가 방금도 내가 도로가 다, 다 내가 다 떨어졌는데 병신 같은 새끼.
물만 빼고 빨리 올게.
알았어, 잘했어, 잘했어.
이 연판에 끝낼 수 있나?
그럼 이십 몇 킬 하면 끝나긴 해.
이십일 킬, 이십일 킬.
없다.
기절이야. 에동 기절이야.
야, 얘 옥상이다 이거.
여섯 시 방향도 있다.
킬링이거든? 투자 없어?
투척 없지?
이거 할 생각하자.
나 성광사 두 개 있어.
성각하고 할 생각하자.
가자, 에동 가자, 에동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.
우리 밑에, 우리 밑에 기절, 밑에 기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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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, 계단, 계단.
어?
야, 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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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 올라와.
옥상 기다려, 기절.
옥상, 옥상 좀 와줘, 옥상 좀.
옥상, 옥상.
개피야, 개피, 개피.
이거 먼저 해줘.
있다, 있다, 대놓고 있다. 대놓고 있다고. 옥상 위에, 위에, 위에. 누워있다, 누워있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나와봐, 나와봐.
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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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 살려.
나 총 없어, 올라와.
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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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
나 바로 갈게.
야, 그 뒤에 하자.
피 없어.
얘네 작업하자.
아, 나 뭐, 아, 나 올라가, 못, 나 못 올라가는데?
어, 하자, 하자, 하자.
천천히 할게. 얘, 얘, 얘 바위까지 본다.
얘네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어, 하나 오른쪽.
필. 필 많아.
하나 오른쪽 더 가는 거 있어.
아, 오른쪽 가는 거 개피인데?
하나 기절. 바위
잠깐만, 나
가는 거 하자.
잡아줄게, 바위. 바위 잡아줄게, 바위.
어.
바위 기절, 바위 기절, 안 기절.
집을 이거 빨리 정리하자. 이거 능선 올린 거랑 밑에 하나일 거야.
아, 빨리 하자, 하자, 하자. 와봐, 와봐.
집 쏘은 거 방금 엠포. 어, 저거 하나랑 지금
쟤야, 저 능선.
능선 기절, last, last, last.
라스트야, 라스트야, 라스트야.
쭉 가자, 쭉 가자.
내 쪽 와봐, 내 쪽 와봐.
응?
연막해 조심, 연막해 조심.
어, 쭉 가, 쭉 가.
어, 있다, 있다, 왼쪽. 살렸나 보다, 살렸나 보다, 살렸나 보다.
연막해. 살렸어, 연막을 했어. 조심해. 어디야, 어디야?
건너가.
야, 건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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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. 이 번, 이 번. 나 괜찮아.
이 번만,
나 괜찮아.
개피야, 개피, 이거 해야 돼.
이 번만 잡으면 돼.
어? 끝났어, 끝났어.
나이스, 나이스.
우리 이거 먹고 다음 판에 킬로 끝낼 생각해야 돼. 턴 빠르려면.
확인.
이십 번도 뒤친다 얘네.
사 번에 있어. 우리 인이야, 인이야. 안 급해도 돼.
왼쪽 기절. 내 쪽 한 명만 와줄래? 붙어줄래?
어.
어, 나 재문이 형처럼 붙어줄게, 붙어줄게, 재문이.
킬감.
불기절. 한 명만 더 붙어줄래?
아, 가는 중.
끝났고, 왼쪽은 끝났고, 오른쪽만 보자.
나이스. 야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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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오른쪽 끝.
나이스.
지금 일 번이 기절 상태거든, 여기, 여기 상자 뒤.
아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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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연막 안에, 연막 안에, 연막 안에. 박스 뒤, 연막 안 박스 뒤.
아, 간다.
폭 넘길게. 폭 넘길 거야. 폭 넘길 거야.
이거 확킬, 확킬이야.
아, 아, 폭 넘겨, 폭 넘겨.
끝났다.
나이스!
나이스.
바로 가자, 바로 가자.
야, 바로 바로 총 없다. 총 없어, 총 없어.
맞고 들어와.
아, 이거 끝났어. 우창 들어온다.
응, 우리 일단 살리고 있어.
알아, 알아. 알아, 알아. 바로 잡아. 그냥 가, 그냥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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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바깥 어디?
왜 핑, 핑, 핑.
바깥 기절, 바깥 기절.
이 번, 이 번, 이 번.
오른쪽으로 바위 뒤, 바위 뒤.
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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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
아, 확인했어, 확인했어, 확인했어. 기절, 기절, 기절.
야, 다, 간다?
어.
연막인데?
기절, 기절, 어. 옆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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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맞아, 맞아.
끝났다.
뒤도는 거 조심. 나이스.
나이스.
몇 킬 남은
아, 아, 있다.
야, 야.
아, 차 타. 아, 나 뒤에
있다니까, 있다니까.
귀 와봐, 귀 와봐.
나와있다, 나와있다.
아, 삼 번에 둘이다. 이러면 삼 번에 둘.
아, 왼쪽 나온다. 저거? 성태 왼쪽 나온다.
성태 왼쪽.
하나 더, 왼쪽 하나 더.
오른쪽에 둘.
아, 여기 있다니까.
아, 이게 다 안 죽네. 아.
괜찮아, 괜찮아. 빨리 하자. 빨리 하자.
대가리가 많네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우리가 여기서 그냥 십팔 개 빠르게 찍는 것도 나쁘지 않아, 와 진짜.
아, 무조건 킬로 해야 돼.
킬로.
이거 죽으면 뭐 어쩔 수 없이 지는 거고.
아, 야, 이노닉스 같은 방이라는데?
예?
야, 씨씨티비 왔어, 씨씨티비, 씨씨티비.
야, 옥상 있어? 옥상 있어?
나 못 가? 나 못 가? 아, 아, 안에, 아.
나 올라가도 돼?
아니 아니 아니, 화장실 있어 있어.
아니, 있어, 있어, 있어.
화장실 간 듯?
나이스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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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와, 와, 와.
빠지자.
아,
살려 빨리 볼게 빨리.
어, 형, 왜 글로 나가?
아니, 왜 글로 나왔어?
아, 쏘리 쏘리. 아.
부시러 온다, 부시러 온다.
아, 이거.
아, 왜 글로 나갔어? 아, 왜 그래, 정신 좀.
오른쪽은 내가 봐줄게.
초, 초반에 너무 못 올렸다?
초반에 이게 서브 오더를 좀 넣어줘야 되는데 이게 사장이 오더할 때 나, 내처럼 아니 씨발 다 봇이야. 아무 그게 없어.
에라이 씨발 휴방 중에 사만 개 기부하고 왔네. 에라이 씨발 족같네. 아
사장이나 타?
진짜 족같다. 세리야 족같이 못하는데.
사장 오빠한테 드디어 이겼다. 드디어.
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.
이게 맞지 개 씨발 쓰레기 같은 새끼들. 족같이 못해 처음에 개 쓰레기 같은 새끼들.
아, 나, 내가 느꼈어. 아니, 내가 구적단이랑 킬내기를 하면 안 돼, 이 새끼들이랑 진짜.
아니 나는 오도 안 하는 삼티어는 처음 봤다니까 사페형.
나 삼 티어 아니야. 씨발아.
아니, 성태씨 한 발 박으셨는데요? 한 대 틱 받고 개피? 이거 씨발 써둔충 애들은 이게 문제야. 한 대 받고 개피라고 하는.
그리고 아 난 여기서 속이 존나 나가는 게 이번 픽 있다 했는데 진짜야 이지랄 한다니까. 대, 돌아오는 대답이 진짜야 이지랄해서 어떤 개새끼가 누군지 몰라 씨발.
아니, 그,
아니 브리핑을 적 사운드 듣고 어떤 새끼가 진짜야 이지랄을 했다니까. 아 그리고 판초도 봐봐. 산업 판초만 봐봐. 씨발 나 억울한 게 오늘 존나 많았다니까.
아 씨발 어차피 내 쪽은 내가 정리했으니까. 잠깐 이, 이거 이 상황이야.
아니 근데 사는 억울할 수가 없는데 그 데스턴 억울할 만한데 판처 들고 여기를 쨘다는 건 무조건 자살하겠단 마인드 아니야?
이거 얘 하나 잡, 얘 하나 잡는 거지.
너가 판처면은 하나 있으면은 여기 이런 이런 문 열고 요런 자리나 요런 데서 대기를 해야지 장사야.
아, 그거, 그거는 난 트레이드 될 줄 알고 딱 거기서 보긴 했어.
이거는
한 명 잡.
트레이드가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트레이드가 안 날 수가 있는 자리가 있는데 왜 거길 안 가냐 이 말이지. 첫 번째 문제점이 그건데 왜 트레이드로 가냐고 이게 장사야. 병신 새끼야.
어 미안?
어?
다음엔 끝방에서 볼게. 미안. 맞네. 내가 안 죽고 볼 수 있었네. 쏘리.
그래 종우가 네가 씨발년아 집 나이로 여길 보고 있으면 사장이가 니도 판단 되잖아. 판처로 여기 보고 있으면 자살되는 거 알고 있잖아. 그럼, 그럼 딴 데로 빠지라고 막 콜이라도 해주는 거야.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.
그래 미안해 씨발. 응? 미안.
아 근데 씨발.
존나 웃긴 게 씨발 태어나면은 한 새끼 정도는 어 너 차 없어? 그럼 태우러 갈까? 이지랄 콜이 나와 있는데 이 개병신 새끼들 셋 다 다리 보고 있어.
아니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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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아 근데 사장아 근데 사장 근데 너가 문제야.
너. 아 존나.
그건 왠 줄 알아? 그러면은 이거 차 한 명 땡겨서 나 머니까 좀 태우러 와줄 수 있어? 이런 콜을 네가 해야 된다니까? 한 명이 알아서 태우러 온다는 게 아니라
나 나는 차 없다고 계속 말을 했는데 이 새끼 끝까지 셋 다 다리 보고 있었다니까? 어?
아 그러니까 모두의 잘못은 맞아. 커뮤니케이션 문제는 맞아.
어.
근데 그 커뮤니케 그 커뮤니케이션 누가 해줬어야 돼?
근데 모두의 잘못 맞아.
그 비행기에서 내린 네가 먼저 해줬어야 되는 거 맞잖아 이거.
어 미안. 오케이.
이 씨발이라. 야, 너 지금 우리 뭐 하나 그냥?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뭔 말을 하냐니까.
말투가
아 잠깐만 씨발 새끼야 오라고 말했다는데 내가 이 개새끼야?
말했다고?
아, 야, 한번 다시 끊어봐 이 개새끼야.
아 잠깐만 씨발 다시 못 꺼내. 아 이 새끼 좆같네 그냥.
아, 해봐.
어 미안.
이 씨발년아 우리 집 알아 이 개 씨발 새끼야?
아 쏘리 못 들었는데.
안 했다는데? 예?
As you fade away.
Yeah, I'm about to fade away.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's Monday. Something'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. All of a sudden I don't look at